조정은 새로운 씨앗의 시작입니다. 저는 이번 불장의 마지막 수확을 위한 준비를 끝마쳤고요. 앞으로 이 두 가지 코인만을 지속적으로 매집할 것입니다. 현재 알트코인 물려있다, 뭐 사야겠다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 두 가지만 사세요. 수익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피터입니다. 다행히 어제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상승이 꽤 나와서 일단 한시름 놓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흐름에 따른 매매 플랜에 대해 알아보고 요청 주신 알트코인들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비트코인은 이번 주 이 라인, 그러니까 112K만 이탈하는지 여부만 확인하면 된다고 했었죠. 어제 반등이 조금 나와주어 현재 114.5K 근처에 자리 잡은 모습인데 반등이 생각보다 강하진 않았지만 112K를 굳건히 지켜준 모습입니다. 추후엔 아마 이 라인대에서 아마 저항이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급하게 올리기보다는 이 추세선 이런 식으로 횡보하면서 alt들 회복이 나오는 게 저희에겐 베스트 시나리오가 될 텐데요. 더 큰 조정 없이 이런 횡보가 나올 것이라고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도 비트가 조금 조정받자마자 117K에서 무려 2만 1000개의 비트코인을 매수했다는 소식인데요. 이런 기업 간 대규모 거래의 경우 장외 거래에서 이뤄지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진 않지만 매주 이렇게 비트코인을 사들이고 있는 기업이 있다는 건 분명한 수요처가 있다는 거니까요. 비트코인의 하방 경직성이 날이 갈수록 단단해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이더리움을 살펴보면 이더리움은 기관들의 미친 매수세에 큰 조정을 받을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전 이번 하락을 피보나치 0.382 구간인 이 라인대, 그러니까 3240달러 정도는 열어두고 있었는데 샤프링크 게이밍을 포함한 수많은 기관들이 3300달러에서 대량 매집을 하는 바람에 보시는 것처럼 어제 하루에만 무려 6%가량 오른 모습이고요. 확실히 현재 장세는 이더리움이 메인이라는 것을 분명히 느낄 수 있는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저는 비트코인이 112K를 이탈하는 움직임만 없으면 이더리움이 곧 4000달러를 넘어 신고점 갱신을 앞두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만약 비트코인의 추가 조정이 발생해 112K를 이탈한다 하더라도 기간이 문제지 이더리움은 결국 5000달러를 넘어서 신고점에 도달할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금일 시황 요약하자면 첫 번째, 비트는 112K를 깨지만 않으면 어떤 움직임이 나와도 상관없다. 이 경우 이더리움은 무조건 5000달러 간다. 포트폴리오에 무조건 이더리움은 있어야 된다 입니다. 따라서 어제 제가 정복기방에 안내드린 것처럼 현재는 이더리움을 포함한 알트코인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 할 때인데요. 유튜브에서도 하이퍼리퀴드랑 봉크사라고 전달드렸지만 보시는 것처럼 텔레그램에는 그것보다 훨씬 일찍 타점까지 제시하면서 그냥 닥치고 사라고 강하게 말씀드렸죠. 이처럼 진입 타점 같은 경우에 유튜브로 지금 얼마 내려오면 사라 라고 못 박아두는 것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위험하다고 판단하고 있어 정확한 매수 시기와 타점, 손절 라인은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을 통해 오픈하고 있습니다. 현재 오늘자 기준 2,000분이 함께 하시고 있고요. 이 인원이 유지되고 있다는 점은 뭐가 됐든 도움이 되기 때문에 나와 있는 것이겠죠. 기존 구독자분들 지겨우실까봐 언급은 최대한 자제하고 있는데 버추얼 프로토콜, 수이, 하이퍼리퀴드, 에테나까지 제가 추천했던 코인 리스트들이 제 실력은 충분히 증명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제가 에테나 추천드리고 나서 800% 정도 수익 보고 계신 분도 계시고 정복기방에서 브리핑 듣고 수익 보고 계신 분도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제 브리핑을 듣고 추가 매수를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링크 통해 금일까지 최대한 빠르게 입장하셔서 매수 타점 받아보시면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한 유튜브 채널의 활용도를 극대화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텔레그램 방, 정복기방 모두 100% 무료인 만큼 부담 갖지 마시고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요청 주신 알트코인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현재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를 제외하고는 하이퍼리퀴드와 봉크만 보유 중이며 추후에도 이 두 코인만 매집할 것이라는 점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alt에 대한 어떤 질문을 해도 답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냥 갖고 계신 alt들 다 정리하고 봉크랑 하이퍼리퀴드 반반씩 나눠 담아라. 손절 못하겠고 물 탈 거거든 봉크랑 하이퍼리퀴드에 물을 타라. 결국에는 이게 결론이고요. 정복기방에는 이렇게 좋게 보고 있는 alt들도 발견하면 공유드리곤 있긴 해서 선택지는 넓어지겠지만 사실 저는 봉크랑 하이퍼리퀴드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주에 정복기방 모집 예정이니까 텔방 들어오셔서 대기하시면 입장 안내 받으실 수 있고요. 그럼 첫 번째 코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카이토. 카이토는 제가 이쯤에서 추천드려서 반등 꽤나 잘 먹었던 코인이죠. 이 라인 유지하면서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 나와줬으면 이 라인 때까지는 노려볼 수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이 라인 지키지 못해서 추가 하락이 발생한 모습이고요. 아마 제 영상 봐왔던 분들이거나 정복기방에 계셨으면 이 라인 이탈했을 때 손절 나갔을 텐데 어찌됐건 지금 하락은 거의 다 나온 거니까요. 이런 식으로 크게 삼각수렴 만들어가면서 결국에는 2.5달러 다시 도전하러 갈 겁니다. 카이토는 괜찮게 보고 있어요. 다음으로 무브먼트. 마이너스 85%라고 하셨는데 그럼 이쯤에 물려 계신 거겠죠. 그럼 현재가 기준으로 약 370%, 그러니까 400% 정도 올라와야지 본절 넘어서 익절하실 수 있다는 말인데 제가 보기에는 사실상 폐기 처분받은 프로젝트인데 이게 400%까지 오를 거라고는 기대하기 힘들고요.
현재도 마이너스 85%라고 하면은 사실상 현물 상장 폐지 선고 받으셨는데 손절하시던가 아니면 봉크나 하이퍼리퀴드 매수하셔서 멘징하시는 방법밖에 없고요. 도움을 못 드려서 죄송한데 문의하신 분 생각해서 솔직히 드리는 말씀이니 판단 잘 하시길 바랍니다. 투자 시장은 냉정한 법입니다. 다음으로 버추얼 프로토콜. 버추얼도 손실이 크다고 하셨는데 한 이쯤에 물려 계시나 보네요. 근데 버추얼은 지금이 상당히 저점이라 이까지는 충분히 반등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쯤에 매수 받으신 분들이라면 이 라인대 도달하면 한 번은 정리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버추얼도 야핑이라는 확실한 수익 구조가 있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불장이 얼마나 지속될지는 모르겠지만 한 10월 정도쯤에는 exit을 한다고 가정하면 이 라인 때까지는 한 번은 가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다리시되 물은 타지 마시고요. 굳이 더 투자를 하고 싶다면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죠. 하이퍼리퀴드랑 그냥 봉크 사세요. 오늘 문의 주신 코인은 여기까지 짧게 알아보도록 하고요. 유튜브에 댓글로 문의 주시면 웬만하면 다 봐드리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나는 하이퍼리퀴드랑 봉크 싫다, 다른 코인 없냐 하시는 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다른 코인들도 있고요. 이 코인들 리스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VC랑 토크노믹스, 프로젝트, 내러티브 등 알트코인 수익률에 중요한 모든 걸 반영해 만든 첫 번째 리스트이며 제가 생각하는 졸업 alt들에 가깝고요. 현재 이 코인 리스트들 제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게 공개해 놓았으니까요. 그냥 뭐 사야겠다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 리스트에 있는 코인들은 반드시 한 번은 체크하고 매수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안 사셔도 되니까 제발 비교는 한번 해보고 사세요. 매수해야 할 코인과 안 해야 할 코인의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추가로 텔방에서는 비트코인과 매크로뉴스의 관점뿐만 아니라 좀 더 객관적으로 장세를 판단할 수 있는 유료 on-chain 데이터 자료 또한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들어와 계시면 전체적인 장세 흐름 판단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 채널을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으로 추천드리는 거고요. 들어와 계시면 다음 주 월요일 모집 예정인 정복기방에 대한 안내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정복기방도 100% 무료로 운영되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